안녕하세요, 김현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게임을 하는데 아까 전에 뭐 문제로 갑자기 멈춰가지고 사 대 일 상황에서 우리가 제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하고 있는데요. 아버지는 좀 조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하면은 의자 집어 던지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전진할게요. 아씨, 전반전 지금 막 끝나버렸어요. 이건 다른 게임이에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나라가 안 돼요. 아, 레드카드죠, 이건. 와, 중앙 골대에서 찬데. 슛하라니까 왜 슛을 안 해? 좀 이상해요. 뭐, 이거 매우 쉬운 단계 맞습니까? 와, 매우 쉬운 단계 맞아요, 이거? 수비로 들어가. 아, 슛을 계속 실패하고 있는 게 지금 다행이거든요. 하, 떴어요, 상대 선수 때문에. 약간 떴거든요. 아, 또 떴어. 아, 계속 떠요. 지금 가까스로 공 얻어냈어요. 오, 슛 셌지만 왠지 좀 더 약했죠? 어, 좀, 좀 약했죠, 이 소리입니다. 오, 어드밴티지인가요? 지금 겨우겨우 빼셔가지고 얘도 지금 그냥 냅다 슈팅 찰까요?
야, 그거 한 번 하고 간, 이제 가는 거지?
그럼.
끝났어. 응?
네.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한 판 끝나기가 참 힘드네요.
아, 아니죠. 그냥 냅다. 아, 좀 약했어요. 아, 롱패스 해야 돼요. 이럴 때는. 롱패스는 바로 되는데 순간 착각을 하고. 와, 쑥 빼버리는 이 능숙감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잠깐만요, 이거 패스 터치가 다르거든요? 이게 가끔 에러가 날 때가 있는데 제가 그 에러 난 거 고치려고 껐다가 바로 키면은, 근데 게임마다 다르! 아! 롱패스 하고요. 오우, 잠깐만요. 이거 빼냈거든요? 잠깐, 한 판 끝났어요. 자, 그러니까 제가 한 판 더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한 판만 하고 끝낼게요.
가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한 판 더 하고 갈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가 바, 방금 좀 괴롭히셔가지고 그냥. 오, 잠깐만. 이거 볼터치가 달라요, 지금. 공 안 하고 그냥 사람만 쳤는데요? 이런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어, 잠깐만요. 이것처럼 에러가 날 때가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잘 잡았네요, 이거. 패스 잘하시고 잘 뺐습니다.
공만 딱 빼냈거든요? 이거 드리블 미쳤죠? 아, 좀 길었어. 약간 길었어요. 이게 젖혔고요. 아우, 약했어. 아주 좋아요. 아까 전에 버틴 이유는 골키퍼 화나서 태클하려고. 아, 반칙 아니지 이건. 이제 공 딱 건드렸는데. 오, 대단한 수비수군요. 오, 앞에. 아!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화났어요, 저 지금. 이거 승부가 안 나면은 이거. 됐습니다. 아, 떴어요. 잠깐만요, 이거 지금 사람 밀치고 이거. 이건 진짜 아니죠. 지금 두 사람 퇴장당했거든요? 어, 제 부인하면. 오, 노골이에요. 다행이에요. 와. 어? 터치하고 나가지 않았나요? 코너킥처럼 보였는데.
광고예요, 광고. 광고예요, 광고. 광고예요, 광고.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기억. 오, 뭐야, 이거 투명인간이야? 어. 지금 세 명 퇴장당했거든요? 죄다 퇴장당할 수 있거든요? 지금 좁히거든요? 음, 락이. 진짜. 그냥 이건 무조건 태클해야 돼요. 오!
너 얼마나 저기 남았냐? 아빠 갈 건데.
일 분 남았어요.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는 말을 제가 되게 느껴요.
넣었어요!
애 엄마하고 제가 여기 매주 애 엄마가 오면은 훌쩍훌쩍 울어요.
오, 뺏었어요. 일 점 차로 이겨야지요. 끄아!
시간 되면 감독관리를 복귀하는 잘못해도
그러니까.
사고 현장에서 저도 같이 저 상황에 갔으면 이런 아픔 당하지 않았을 거다. 아버지 엄마가 그게 낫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는 좀 가슴이 너무 아팠고요.
야, 이거 운이 안 맞는데요? 이거 운!
과실치사 혐의로 건축주와 구청 직원 등을 고소한 사건은 서울중앙지검에 일 년 넘게 묶여있는 겁니다. 국민신문고에 여러 차례 민원을 넣어보고 검사도 직접 찾아가 봤지만 수사 중, 검토 중이란 말만 반복됐습니다. 서류 뭉치를 책보지에 있는 거 보여주면서 이만큼
야, 쇼패스.
야, 이제 깜깜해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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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 저, 저 들어온 거 봐. 저 다 들어온 거 봐.
헐.
피해 배상은 제대로 논의조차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는
수사라든지 재판 과정이 완료가 되어야지 그 불법 행위가 입증이 되어서 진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간만 흘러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시간만 흘러가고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다.
법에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지금 아빠가 옆에서 뉴스 틀어놓고 계셔가지고.
검토할 수도 있지만 자칫 검사가 사건을 묵혀둘 소지도 있습니다. 기소한 사건이 인사고과에도 불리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사건은 처리하지 않고 두다가 다른 부서로 가버릴 수 있는 겁니다.
리그예요, 이거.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아요.
검찰이 기소한 전체 사건 가운데
어, 그러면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이런 정황을.